카인 서버 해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안에
월던 연합 무찌르는데 일조하겠습니다. 가자! 와, 이 다연합이야 이게. 대박! 씨. 형 들어가 보자. 가자! 형, 용 모양 다 죽이면 돼. 용 모양. 용 모양 싹 다 죽여. 스라이! 그 상대는 우레 유튜브 따이. 용마크 다 떼세요. 용마크. 지금 연합 탈퇴하시면, 지금 마크 바꾸시고 연합 탈퇴하시면 봐드립니다. 내일부터 저희 혈생님 다 적혈로 등록입니다. 연합 탈퇴하십시오. 자, 용마크 통제합니다. 지금 마크 떼시고, 어우, 입구에 많아 형. 입구에. 어우, 입구에 많아. 입구에 형 난장판 났어 지금. 용마크 다 죽여.
네.
반격이다. 가자.
그냥 점사 안 한다. 그냥 아무, 아무나
어, 아무나 찍어. 아무나. 어차피 점사 못해. 내가 내가 뭐 점사 필요하면 징 찍어줄게.
아, 이거 점사가 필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혼자서도 충분히.
Good. 싹 밀어. 야, 우리 여기 섭 여러분들 세네. 오섭분들. 우리님 보스 드세요. 저희가 견제하겠습니다 이러시는데? 알겠습니다 형님들. 그럼 저희가 오늘 먹고 내일 연합 쪽에 양보하겠습니다. 알아서 분배하십시오. 우리 형 다 먹어. 샤샤샤 우리 형 다 먹어 이러는데? 야, 카인 형님들 근데 야 엄청 많네. 야, 반항도 엄청 많아 진짜.
아, 여기가 축섭이었네. 카인이.
야, 근데 야, 씨 클래스 있네. 카인 존나 재밌게 싸우네. 지금 연합 어디 어딥니까?
라킨 다음.
이, 오, 육 서버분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아이템 먹고 먹고 내일 지켜드리겠습니다. 형, 우리 앞, 앞선에 있자.
야, 여기 그냥 장판교의 장비, 장비처럼 여기서 그냥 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못, 못 들어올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두, 두 명 이렇게 있으면 못 들어올 것 같은데?
막 삼백 명 들어오는 거 아니야? 좋아, 다 뮨 돌리고 막아, 입구 막아. 좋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연합에 탈퇴하십시오. 이번 배 이번 배 이러고 있다.
이범배! 이범배! 이범배!
<laughs> 왔다, 떴다. 형 들어가자. 길 열어주십시오. 애들 들어올 거야 형. 야, 나 보스 처음 본다. 여기 셀리오든.
여기 떴다 떴다. 야 뭐야 씨, 존나 크다.
발록같이 생겼네.
처음 본다. 와씨.
어, 적도 들어온다는데?
그럼 막아야지.
이십구 유월 애들 들어온다.
확인. 애들부터 가자 형. 애들부터 가자. 우리 못 먹어도 돼. 우리 지금 혈이 없어가지고 뮨 때문에 형 못 먹을 수도 있거든? 형 들어와서 애들 잡아줘.
네.
싹 다 쓸어버리자 그냥. 전부 다 뮨 돌렸거든? 싹 다 잡아.
아우, 나 나가서 저기 애들 줄게.
어. 그냥 찍히는 애들 다 죽이면 돼. 와, 여기서 meteor 떨구면 다 죽을 텐데 진짜로. 싹 다 정리해. 우리 연합분들 죽으신 분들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저희가 다 잡아드릴게요. 어차피 못 잡아요. 양쪽 다 못 잡고 그냥 끝까지 한번 싸워봅시다. 우리 안쪽에 탱하고 있다 형. 얘네가 입고 받고 어림없지. 얘네가 막으면 돼 그냥. 보스가 졸라 아프네. 오케이, 살성 따이. 탈생 따이. 좋아.
보스 딜이 너무 아프다.
보스들이 졸라 아프네. 보스 때문에 왜 이랬어. 이게 뮨이 없으면 못 잡겠네. 우리 오늘은 못 잡아. 연합 쪽에 양보해. 차라리 내일 먹던가 하자. 연합분들이 드십시오. 연합분들이 방송 보고 계시죠? 우리 지금 오늘 혈이 없어서 뮨을 못 봤거든요. 저희가 길 열어드릴 테니까 최대한 먹어보십시오 형님들. 못, 최대한 못 먹게 할게요. 오늘 오늘 목표는 못, 못 먹게 하는 겁니다. 오케이, 들어가 형님들 들어가. 연합이 먹어. 연합이 먹어. 연합이 try 해. 그냥 막아줄게. 야, 싸움 지대로네. 빠꾸 없네. 슈바 따이 나이스. 어, 들어가 형들. 연합 형들 들어가. 자, 형님들이 try 하세요. 저희 오늘 이전에서 혈이 없어서 뮨이 안됩니다.
야, 우리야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케이, 다 왔다. 확인. 렉 개오진다. 와씨, 누가 린턴 망했대 형들. 어? 누가 <laughs> 린턴 망했대.
야, 아리아스만 망했었어.
어? 미쳤다. 야, 린턴 미쳤다. 안쪽으로 들어갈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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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가자. 박스 다 뚫어버려.
뚫어, 뚫어, 뚫어.
싹 뚫어버려. 뒤쪽 라인 다 날려줄게. 잡아 잡아 형들 잡아. 연합행들 잡아. 자, 연합행님들 잡으십시오. 와, 카인 난리 났네. 따이. 어, 좋아. 들어가서 잡으세요. 지금 몇 섭이 잤습니까? 오 섭 확인. 오케이. 자, 뮨 돌리고 다 들어가세요 형님들. 좋아, 잡아 잡아 잡아. 화이팅입니다 형님들. 잡아 잡아 잡아. 지켜줄게. 우리 지켜. 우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좋아. 어서와. 처음이지? 두 명한테 막히는 거는 사실 두 명이 아니죠. 우리 혈원들이 다 왔습니다 형님들. 진짜 지금 파티가 안 돼 있어서 지금 혈 마크가 없어져 안 보이겠지만 우리 내가 지금 일일이 오더를 해줄 수가 없거든. 알아서 해야 돼. 우리 지금 혈도 없어가지고 알지? 다 죽여!
팀의 지는 거.
물러서지 마라! 하나씩 다 찍고 그냥 찍어버리면 돼. 지금 뭐 딱히 오더가 필요가 없어 형님들. 이런 막싸움은 렉 때문에 배려도 잘 못해. 그냥 찍으면 뒤져. 나 얼려졌다. 얼리네 또 왔다. 어미. 닉네임이 어미야. 패드립 아닙니다. 닉네임이 엄이입니다. 엄이. 일로와 씨. 따이. 우리가 입구에서 이렇게 어글만 끌어주면 돼 형. 어, 나 턴 돌았다. 근데 나 뮨 받은 것 같아 형. 무적. 이 프레이 쓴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킬 알죠? 프레이. 피 안 나는 거. 지금 한 삼천 명이 치고 있는데 지금 피가 안 나고 있습니다.
나 지금 버그 걸린 것 같아.
<laughs> 우리 탱크야 형. 탱크. 어?
한 삼십 명이 점사를 하는데 피가 일도 안 깎여.
형 안쪽 들어가서 보스 치는 꼬장한 애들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나머지 최대한 입구 막아주세요.
우리 입구가 더 많은데? 안쪽은 다 정리된 것 같아.
근데 아니 안쪽이 근데 저기 뭐야 몇 명 들어가가지고 계속 보스 못 잡게 꼬장하고 있거든? 봐봐, 오서버 사람들이 보스 잠차례라는데 오서버 사람들이 보스를 못 잡고 있습니다.
칼 모시기 개 많아. 못 들어오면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무도 못 잡을 것 같아 이대로 가면.
아, 왼쪽.
따이. 나이스. 오서분들 try 하세요. 저희 안쪽 들어갈게요. 아니 바깥쪽 완전 밖으로 나가자요. 열두 시까지만 싸우면 돼. 원 없이 한번 싸워보자. 언제까지 하니, 오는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계속 죽여볼게요. 사키 형이랑 나랑 진짜. <laughs> 언젠가는 골드 올인하고 언젠간 다이아 올인나. 무보 끝나고.
횟수가 카운팅이 안 되잖아, 그지?
무슨 횟수?
그거 PVP kill.
어 그치, 우리는 횟수는 카운팅이 안 되지. 여기는 업적은 올라가나 혹시?
근데 확실한 건 나 스턴 쿨 돌아올 때마다 죽이고 있거든?
팔구. 어, 형 올라간다. 형 업적이 올라가네. 업적이 몇 명 잡았는지 알려면 업적을 보고 업적이 PVP 몇 회 이렇게 있거든. 나 지금 팔천구백육십육 회. 팔 맞지 형님들? 업적 기억해주세요. 팔구육육 팔구육육. 야, 연합분들 근데 장난 아니네 형님들. 진짜로 단합이 엄청나네. 보통 이렇게 죽거나 밀리면 형님들 빠질만 한데 엄청나네 단합. 형 한 시간만 더 싸우면 돼. 한 시간 십 분 가능하지?
야, 그거 시간 지나면 저 보스 사라져?
어, 사라져. 열두 시 되면. 형 개꿀팁 알아냄. 이렇게 대규모 전투하는데 카오 아닌 애들이 마발이야. 오버 아니면 무조건 카오 아닌 애들만 집으면 돼. 그럼 다 죽는다.
어, 개꿀팁인데 그거?
어, 카오 아닌 애들만 집어 형.
아, 맞네.
그러니까 마, 마발이 아니면 오버야 무조건.
야, 근데 우리 형제 서버들 다 어디 갔냐?
몰라.
안 보인다? 아까부터 안 보인다.
<laughs> 나 배려 한번 했다. 나 제조 한번 해야겠네. 렉 너무 심한데? 어, 난리 났다. 와, 대박이다 형들. 오케이, 렉 렉 싹 다 풀렸다 형.
매도 다음 타임 이야기 아직 안 되었습니다.
나 개깔끔. 바로 갈게. 우리 유튜브 등장!
보스 사라진 것 같은데?
뭐 사라졌지?
사라졌, 사라졌네.
열두 시, 열두 시야. 나이스!
나이스.
와, 이연합 상대로 여러분들 두 시간의 쟁을 통해서 막아냈습니다. 여러분들 싹 밀어내, 걷어내.
구독과 좋아요 좀 봐주세요.
나이스.
오케이, 좀 볼게요.
올베라 수고하셨습니다.
올베로 한 것 같은데.
자, 우리 연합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상대분들도 고, 너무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